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오늘 신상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언니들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린넨이에요. 이제 여름까지 쭉 입을 수 있는 거는 린넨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이 조금 편안하게 입어주셔야 돼요. 가슴 단면 55예요. 55. 요렇게 언니 바지랑 하나 입는 라인인데 주머니 언니 옆선에 있어요. 자켓처럼 오픈하고 나시랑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어깨선에 요렇게 언니들 시스루예요. 어깨선에 이렇게 시스루가 살짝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목선 자체에 요 카라 자체 약간 그 넥타이 느낌 있죠? 언니 타임에는 약간 와이셔츠 느낌을 살렸다고 보시면 돼요. 단추 언니들 안에 이렇게 자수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요건 언니 모양 주머니 생각하시면 되는데 또 요 자체가 레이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요거 은근히 예뻐요. 소매 자체 굉장히 편안하게 나오고 언니들 7부 스타일이에요. 오픈하고 주머니 있기 때문에 자켓 스타일로 충분히 입으실 수 있어요. 똑같이 목선 언니들 굉장히 예쁘게 나오고 이 자수가 또 아이보리에서는 조금 더 환하게 화사하게 더 비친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라인 언니 똑같아요. 디자인 자체 똑같고 요렇게 팔 부분에 레이스 언니들 예쁘게 떨어지죠. 어깨 외에 숄더 같은 거 보이는 거 좋아하시는 언니들 너무 좋아하세요. 색감 자체 은은하게 떨어지고 밑단에 이렇게 밝은 색으로 보셨을 때 언니들 한 번씩 잡아줘요. 양쪽에서 앞에서 두 번 잡아주고 뒤에서 또 이렇게 두 번 잡아줘요. 엉덩이라든지 살짝 이렇게 편안하게 떨어지는 그런 라인으로 잡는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언니들 뱃살 커버하기도 되게 좋은 라인이에요. 이게 언니들 은근히 볼륨감 같은 거 살려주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항아리핏처럼 밑에 자체를 조금 살짝 잡아줘서 고급지게 보이는 거예요. 주머니 언니들 다 이렇게 나오는 주머니 이렇게 다 있어요, 언니들. 그리고 세 번째 칼라 이렇게 파랑색. 파랑색이지만 언니들 왜 짙은 파랑도 아니고 굉장히 약간 네이비 비슷한 청록색 이런 느낌이에요. 요런 이 마감선 있죠. 이렇게 마감선 자체도 굉장히 예쁘고 이렇게 입었을 때 언니들 자수 이런 거 굉장히 은은하게 떨어지면 돼요. 이게 언니 전체적으로 오픈해서 입었을 때도 이 자수 때문에 굉장히 고급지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색감 자체 언니들 이렇게 세 가지 칼라. 바지는 색깔 구애가 거의 없지만 이렇게 아이보리라든지 언니 은은한 칼라로 입었을 때 색깔 구애가 아예 없어요. 이런 바지는. 검정 바지랑 입어도 언니 색깔 구애 아예 없어요. 내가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언니들 보시면은 색깔 칼라 너무 예쁘죠 언니. 이렇게 파랑색, 아이보리, 핑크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예요. 팔 라인에 보면 시스루도 다 예쁘게 떨어져요. 자수는 언니 이렇게 면사로 되어 있어서 고급지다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 세 가지 언니들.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가슴 단면도 사실 편하게 나오는 거고 오픈해서 입어도 그냥 은은하게 떨어지는 라인. 77까지 사이즈 충분히 맞다고 보시면 돼요. 프리 사이즈로만 나와요 언니들. 이렇게 컬러감 세 가지 나옵니다. 언니들 요 바지는 기본 바지인데 이거 이제 오늘 들어온 건데 아직 제가 물을 안 뿌려놓은 상태 지금 편 거예요. 엉덩이 라인 언니 요거 아이보리라서 잘 안 보이잖아요. 이렇게 언니 아이보리 바지만 보다가 요게 언니 컬러가 네 가지가 나와요. 컬러가. 기본 바지 원래 이게 약간 배기 스타일로 나오는 건데 다른 배기들이 너무 과하게 나와서 얘 이름 자체가 기본 바지예요. 아이보리랑 그 네이비 컬러랑 그리고 이렇게 황토색이나 그리고 카키 약간 연한 색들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엉덩이 자체 언니들 요거 베이지 컬러라서 잘 안 보였었는데 이런 느낌. 디자인 자체가 디테일도 굉장히 예쁘게 나와요. 이거 언니들 오늘 들어온 라인인데 바지 그냥 편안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은 기본 바지예요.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여러 가지 보여드리고 싶어갖고 다시 뺀 거예요. 요렇게 언니 컬러감 앞에 언니 이렇게 가죽 라벨 달려 있어서 편안하게 떨어지는 주머니 자체 있고 이런 거 언니들 색감을 자세히 다 보여드리지 못해서 그 사진 첨부해놔 드린 거 언니 활용하세요. 굉장히 편한 바지 원하시면 언니들 이런 거 너무너무 좋아요. 겨자색 그 자켓이랑 같이 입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엉덩이가 완전히 이렇게 레이스로 포인트 면사 여기 있죠 언니들. 이렇게 보시면은 면으로 레이스랑 이렇게 예쁘게 자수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아이보리 컬러는 포인트가 안 되는데 다른 컬러들은 이렇게 포인트가 돼서 조금 더 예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얘가 이제 가장 기본 컬러예요, 언니들. 그래서 언니들 이런 컬러들 있다는 거 언니들 참고해 주세요. 이 블라우스는 언니 저희 집에서 제일 잘 나가는 블라우스. 이게 언니 흰색이랑 이렇게 베이지 컬러랑 두 가지가 나오는데 흰색은 요런 자수가 조금 은은하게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베이지 컬러에서만 이렇게 자수가 되게 잘 보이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카라 언니들 이렇게 레이스 있고 앞부분에 단추 부분 언니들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이 부분이 되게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팔 언니들 소매 8부 라인, 아니 8부, 7부 라인. 소매는 언니들 7부 라인으로 떨어지면서 이 앞에 샤링 잡아지는 것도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자수 자체가 편안하게 떨어지는 거라서 색감 자체 너무너무 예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레이스 있죠. 카라 레이스 있고 뒤에 언니 이렇게 원단 여유 있어요. 이렇게 언니들 요거 베이지 컬러랑 흰색이랑 두 가지 나옵니다. 소매는 언니들 7부 생각하시면 되는데 얘는 언니들 린넨 소재가 아니고 약간 아사면에 조금 더 가까워요. 면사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시원한 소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베이지 바지랑 같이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뻐요. 언니들 신상 원피스 요거 저희 집에서 잘 나가는 요거 언니 블라우스들, 요게 언니 블라우스 시리즈 중에서 제일 잘 나가는 요건 언니들 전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언니들 린넨 원피스예요. 아이보리하고 노란색인데 약간 노란색보다는 조금 짙고 겨자보다는 조금 밝아요 언니. 아이보리하고 노랑이에요. 내가 한여름까지 시원하게 입겠다 그러면 요거 흰색 있죠 언니. 얘가 완전히 휴가철까지 쫙 입어도 덥지 않은 라인이에요. 얘는 아무래도 원단이 조금 얘에 비해서는 조금 두껍다고 보셔야 돼요. 근데 원래 잘 나가는 건 사실 얘고, 얘도 굉장히 잘 나가는 게 요거는 정말 휴가철까지 한여름 왜 삼복 더위에도 버틸 수 있는 라인은 또 요 아이. 굉장히 얇은 소재예요. 엄청 얇아요 언니. 얘는 앞판은 아사면인데 요 소매랑 뒤에는 면이에요. 77까지 프리 사이즈라서 77까지 그냥 물어보지 않고 입으셔도 돼요. 아이보리하고 요렇게 원피스에다가 같이 입어주시면 너무너무 예뻐요. 카라 굉장히 예쁘잖아요 언니들. 요 블라우스 같은 경우는 언니들 네 가지 칼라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언니 보시면은 옆선에 제가 왜 예쁘다고 하는 그런 라인 있죠. 그리고 이렇게 샤링 살짝 잡아져 있고 옆선에 이렇게 주머니 언니들 있어요. 시원한 소재예요. 약간 벗은 느낌, 굉장히 가벼운 소재 좋아하시면 완전 좋아요. 주머니 이렇게 있고 원피스 자체 언니 레이스가 이렇게 목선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이렇게 보시면 레이스 있죠. 얘네들 자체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 자체가 언니들 굉장히 고급진 라인이에요. 마감 처리 언니들 굉장히 좋고, 일단은 목선하고 밑단 끝에 언니 이렇게 귀여운 레이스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이보리 컬러에는 마감 처리가 옆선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마감 처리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언니들. 앞에 절개가 쫙 되어 있어서 되게 약간 슬림해 보이는 그런 핏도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요 노란 칼라 보시면 이 절개 부분이 더 잘 보이죠? 언니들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 라인 하나 있어요. 굉장히 절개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이어붙인 건데 오히려 또 요 선 자체가 날씬하게 보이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예쁘게 더 박음질 되어 있고 목선에 레이스 있고 마감 처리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져요. 가슴 부분에 언니들 여기 예뻐 보이는 부분 있죠. 요 부분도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옆에 샤링 살짝 잡아주면서 주머니 너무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 목선이랑 언니들 밑단 이렇게 언니들 귀여운 레이스 달려 있어요. 꽃은 똑같은데 나염이 염색 자체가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색감 굉장히 예쁜 컬러예요, 언니들. 색감 자체 되게 예쁘고 이렇게 언니 컬러 두 가지인데 얘는 둘 다 되게 잘 나가는 컬러예요. 이 구애를 약간 선택하기가 너무 어려울 정도로 색깔이 되게 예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슴 단면 언니들 54예요. 54. 총기장 그 작은 레이스까지 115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114에서 115 정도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칼라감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죠. 얘가 언니들 노란색이고 얘가 아이보리 칼라예요. 목선의 레이스는 언니 전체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언니 뒤에가 단추예요. 근데 내가 단추를 다 열었다 닫았다 하지 않고 여기까지 채우고 두 개로 언니들 왔다 갔다 하신 다음 보시면 돼요. 머리를 넣었을 때 단추 부분을 여기 밑에는 채우시고 이 두 개로 활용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칼라감 언니들 굉장히 예뻐요. 이게 약간 사진에 다 담을 수 없는 칼라라고 보시면 돼요. 색감 언니들 굉장히 예쁜. 얘도 언니 얘가 두껍다 이렇게 느끼신다 벌써부터 그러면 요거 하얀색 있죠 언니? 요거 하얀색 입어주셔도 돼요. 여기 자체가 약간 그 카라 자체가 시스루로 나오는 거라서 더 시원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언니들 오늘 여기까지예요. 감사합니다.